십일 커플 탄생, 종방연 때 손잡고 와 연인, 응답하라, 촬영 어땠길래 엑's 이슈. 기사 입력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이일 십삼 시, 기사 수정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이일 십삼 시 칠 분. 엑스포츠뉴스 이혜진 기자, 드라마 연인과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분 등 작품 촬영 중 스태프 커플이 대거 탄생했다고 해 그 배경에 이목이 쏠린다. 최근 종영한 엠비씨 금토 드라마 연인 촬영팀에서 여러 쌍의 커플이 탄생한 것으로 전해져 화제를 모으고 있다. 약 일 년에 가까운 촬영을 이어갔고 작품 흥행에 더해 메이킹 필름 영상 등에서 화기애애한 현장 분위기로도 시선을 모았다. 파트 일, 이로 나누어 방영되며 시청자들 또한 여름부터 겨울까지 세 계절을 함께 보냈다. 그러던 중 오랜 촬영 기간 동안 동고동락하며 함께한 스태프들 중에서 무려 아홉 쌍의 연인이 탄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. 연인, 만주어 자문으로 나선 한 교수가 자신의 채널을 통해 사랑이 꽃피는 우리 팀 연인. A팀에서만 여덟 커플이었다는 얘기 방금 들었다. 곧 아홉 커플 된다는 현장 보고 라는 글을 게재했기 때문. 엑스포츠뉴스가 관련 스태프에게 확인한 결과 정확하게 몇 쌍이라고 세기는 어렵지만 실제 여러 커플이 탄생한 것은 사실이었다. 긴 촬영 기간 동안 지방 촬영을 이어가며 함께한 시간이 많았기에 여러 쌍의 커플이 생겼다는 전언. 이와 관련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분 역시 무려 열한 쌍 커플을 탄생시켰다고 해 놀라움을 자아낸다. 최근 유튜브 채널 십오야에는 십 주년 기념 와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고 티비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분 이하 응사 배우들이 십 주년을 기념해 한자리에 모인 모습이 담겼다. 고아라는 현장에서 제일 좋았던 게 감독님은 음악을 많이 아시지 않냐? 현장에서 음악을 그냥 깔아주신다. 감정이 저절로 잡힌다라며 몰입이 잘 되는 현장 분위기를 언급했다. 김성규는 그게 부작용이 스태프들 커플이 많이 생긴다고 밝혔고 고아라 또한 감독님 뒤에서 다 손잡고 있다며 공감했다. 민도희는 우리 일곱 커플 아니냐고 말했고 신원호 피디는 총 열한 커플이 나왔다고 밝혔다. 나영석 피디는 이에 놀라며 사랑의 스튜디오냐 뭐냐라고 반응했고 김성규는 그 음악을 들으면서 그 신을 보면서 옆을 돌아봤을 때 누가 있으면 사랑에 빠지는 거다라며 커플이 탄생될 수밖에 없는 촬영 배경을 설명했다. 신원호 피디는 끝날 때까지 모르고 종방연 할 때 술 먹고 있는데 무릎 꿇고 앉아서 저희 백 일 됐다고 하더라라고 이야기했다. 공통적으로 작품 흥행과 더불어 긴 시간 고된 촬영을 함께 이어가며 서로를 의지, 훈훈했던 촬영 환경이 커플 탄생 배경으로 언급됐다. 대박난 두 작품에서 여러 쌍의 스태프 커플이 탄생되어 네티즌들 또한 많은 관심을 보이며 축하를 이어가고 있다.
십일 커플 탄생, 종방연 때 손잡고 와 연인, 응답하라, 촬영 어땠길래 엑's 이슈. 기사 입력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이일 십삼 시, 기사 수정 이공이삼 점 일일 점 이일 십삼 시 칠 분. 엑스포츠뉴스 이혜진 기자, 드라마 연인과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분 등 작품 촬영 중 스태프 커플이 대거 탄생했다고 해 그 배경에 이목이 쏠린다. 최근 종영한 엠비씨 금토 드라마 연인 촬영팀에서 여러 쌍의 커플이 탄생한 것으로 전해져 화제를 모으고 있다. 약 일 년에 가까운 촬영을 이어갔고 작품 흥행에 더해 메이킹 필름 영상 등에서 화기애애한 현장 분위기로도 시선을 모았다. 파트 일, 이로 나누어 방영되며 시청자들 또한 여름부터 겨울까지 세 계절을 함께 보냈다. 그러던 중 오랜 촬영 기간 동안 동고동락하며 함께한 스태프들 중에서 무려 아홉 쌍의 연인이 탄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. 연인, 만주어 자문으로 나선 한 교수가 자신의 채널을 통해 사랑이 꽃피는 우리 팀 연인. A팀에서만 여덟 커플이었다는 얘기 방금 들었다. 곧 아홉 커플 된다는 현장 보고 라는 글을 게재했기 때문. 엑스포츠뉴스가 관련 스태프에게 확인한 결과 정확하게 몇 쌍이라고 세기는 어렵지만 실제 여러 커플이 탄생한 것은 사실이었다. 긴 촬영 기간 동안 지방 촬영을 이어가며 함께한 시간이 많았기에 여러 쌍의 커플이 생겼다는 전언. 이와 관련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분 역시 무려 열한 쌍 커플을 탄생시켰다고 해 놀라움을 자아낸다. 최근 유튜브 채널 십오야에는 십 주년 기념 와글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고 티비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분 이하 응사 배우들이 십 주년을 기념해 한자리에 모인 모습이 담겼다. 고아라는 현장에서 제일 좋았던 게 감독님은 음악을 많이 아시지 않냐? 현장에서 음악을 그냥 깔아주신다. 감정이 저절로 잡힌다라며 몰입이 잘 되는 현장 분위기를 언급했다. 김성규는 그게 부작용이 스태프들 커플이 많이 생긴다고 밝혔고 고아라 또한 감독님 뒤에서 다 손잡고 있다며 공감했다. 민도희는 우리 일곱 커플 아니냐고 말했고 신원호 피디는 총 열한 커플이 나왔다고 밝혔다. 나영석 피디는 이에 놀라며 사랑의 스튜디오냐 뭐냐라고 반응했고 김성규는 그 음악을 들으면서 그 신을 보면서 옆을 돌아봤을 때 누가 있으면 사랑에 빠지는 거다라며 커플이 탄생될 수밖에 없는 촬영 배경을 설명했다. 신원호 피디는 끝날 때까지 모르고 종방연 할 때 술 먹고 있는데 무릎 꿇고 앉아서 저희 백 일 됐다고 하더라 라고 이야기했다. 공통적으로 작품 흥행과 더불어 긴 시간 고된 촬영을 함께 이어가며 서로를 의지, 훈훈했던 촬영 환경이 커플 탄생 배경으로 언급됐다. 대박난 두 작품에서 여러 쌍의 스태프 커플이 탄생되어 네티즌들 또한 많은 관심을 보이며 축하를 이어가고 있다.